차트 분석부터 할게요. 일단은 좀 다시 긴 관점부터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처음 보는 시청자들도 있을 테니까 기존 시청자들은 한 2, 3분만 양해해주세요. 일단 비트코인이 저점이 작년 코로나 때 주식과 마찬가지로 저점이 이때였는데 이때 이후로 줄곧 해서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저는 이 파동이 아직 안 끝났다. 그러니까 한 달쯤 전에 최고점이 한 6만 2천 정도 선이었는데 곧 그러니까 한 2, 3일 내로 곧 신고점을 좀 달성해서 이 지점까지 한 6만 4, 5천 선, 4천 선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끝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부터 시작한 게 여기까지 한 파동이라.
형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다들 차트 들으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했던 한 파동이 끝나면 이제 조정이 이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최소한 한 4만, 한 5, 6천 선까지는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끝내면 다시 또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해요.
올리랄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왜냐면 앞선 파동이 하나가 있으니까 이게 첫 번째 상승 파동, 조정 파동, 세 번째 엘리어트 파동, 네 번째 조정 파동, 그다음에 다시 상승 파동 해가지고 다음 때는 한 7만 달러 정도까지는 무난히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셨을 때 가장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은 지금은 거의 말씀드렸지만 막차고 떨어졌었을 때, 이만큼 빠졌었을 때 매수를 들어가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또한 매수해서 다 팔아가지고 원화를 이렇게 늘려놨고 지금 현금 보유 비중이 제가 한 50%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말고 바이낸스에도 한 10억 정도 들어있는데, 바이낸스에 한 6, 7억이 코인이고 한 3, 4억 정도가 USDT 달러거든요. 테더거든요. 근데 그거 합치면 그러니까 현금 비중이 지금 한 60, 70%는 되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60, 70% 현금만 많이 시켜놨고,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한 번 더 신고가 갱신하러 올라오면 여기서 대부분 다 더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업비트에 있는 코인은 거의 다 정리를 할 거고, 바이낸스도 더 정리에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할 계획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크게 보면 이렇다. 늘 하는 이야기지만 크게 보면 이렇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좀 작게 작게 분석을 들어갈게요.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이 지점 여기 떨어졌었을 때, 이게 한 목요일쯤인가 그럴 거거든요. 한 4일 전? 그때 아시겠지만 김치 코인들 막 대폭락 나왔던 그날이었고, 그 다음에 김치 프리미엄이 20%에서 22% 선이었다가 김프가 빠지면서 더 폭락이 왔던 그 날이었는데, 그날 제가 방송을 켜서 이 지점에서 방송을 켜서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오면 단순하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반등하다 또 꼬꾸라지는 게 아니고 찐반등이 나온다. 왜? 여기가 1시간봉 divergence가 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이 1시간봉 divergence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이 올라갔다가 ABC 형태로 빠졌는데 A와 C 사이에 생긴 상승 divergence이기 때문에 이 조정 파동이 끝났음을 의미한다. 그러면 상승이 한 번 있었고 조정이 끝났으니까 다시 재차 상승을 의미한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갈 거다라고 이때부터 이제 분석을 해서 이제 비트코인 방향성을 주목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이제 알트코인이 많이 이제 폭락을 했었죠. 그날 한 30%씩 빠지는 알트코인이 대부분이었는데, 웬만하면 홀딩 하시는 게 좋겠다. 비트코인 방향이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alt도 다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사실 이제 알트코인이 많이 회복이 됐었죠. 그렇게 차트를 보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 바로 직전 방송에서는 제가 이렇게 이제 채널을 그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채널을 그리면서 말씀을 드렸고, 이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제가 예상했던 대로 반등이 나와서 밑에서 롱 포지션 타서 여기도 이제 롱 포지션 유지 중이었는데, 그랬는데 이제 숏으로 여기서 스위칭을 했죠. 단기간. 왜냐면 이렇게 트렌드 라인 저항을 받고 있고 여기에 divergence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에는 한 번에 올라가지 않고 조정을 준 다음에 위로 올라갈 거다. 그래서 단기간 이 숏 수익도 보기 위해서 여기서 숏으로 스위칭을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실제로 정확하게 이렇게 조정이 온 이후에 다시 재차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양새고, 근데 실제 제 트레이딩은 제대로 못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여기서 숏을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가격이 딱 여기였거든요. 이 가격이 반등 지점이라 생각해서 여기서 스위칭을 걸어놓고 잠자리에 들어갔어요. 지난번 방송 했었을 때가 아마 그제일 텐데 제가 좋아요 안 눌린다고 빡종했죠. 빡종하고서 여기에 스위칭 걸고 잤는데 다음날 아침 일어나니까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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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설마 설마 했는데 이대로 그냥 올라가 버려서 여기서 수익, 원래는 숏 수익 보고 롱으로 스위칭해서 또 수익 봐야 되는데 여기서 숏 들어갔던 게 여기서 약손절로 끝나버렸어요. 전고에 손절을 걸어서 그 뒤 이후에 손절을 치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추세를 벗어나면 위로 올라가는 상방 무빙이기 때문에 바로 시장가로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롱을 탔고 최고점 지점에서 제가 15BTC long을 탔거든요. 3분의 1은 여기서 매도했고, 그 다음에 역지점을 60,200하고 60,000에 걸었어요. 60,200하고 60,000에. 그래서 60,200에 역지점에 한 번 수익이 나갔고 또 60,000에 수익이 나갔어요. 그래서 숏하고 조금 손절 보고 롱 스위칭해서 수익 보고 수익 보고 수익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시 떨어졌을 때 여기서 롱 매수를 했어요. 롱 매수를 해서 여기 롱 매수한 거는 이유는 피보나치 찍어봤었을 때 0.5 구간이고 매물대가 쌓여있던 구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58,317 롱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58,417 롱인가? 그래서 거의 바닥에서 롱을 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데 고민을 하다 매도를 안 하고 아까 여기서 매도가 나갔어요. 여기서 나갔던 이유는 1분봉에 있는데 여기 계속 가격 빠지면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 RSI가 안 빠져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 구간인데 또 깨길래 아, 롱으로 가지 않으려나 보다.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하긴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하긴 했는데, 그리고 0.55 구간까지 조정을 줬는데 아직 조정이 덜 끝났나 보다. 혹시 더 빠져서 한 382 구간까지 빠지려나 보다. 여기서 롱을 타자라는 생각으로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무빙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가 한 파동, 조정 파동, 그 다음에 다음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아마 시장가로 롱을 탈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고. 지금 보니까 5분봉 상다 떠서 반등이 나올 것 같네요. 지금 5분봉 상승 divergence 있죠. 그럼 여기서 반등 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네. 그러면 지금 좀 들어가 봅시다. 지금 좀 들어가 봅시다. 손절은 당연히 진입 근거가 됐던 내가 분석이 틀렸다고 생각하면 손절을 쳐야겠죠. 목표 가격은 당연히 여기 위까지 올라갔었을 때 익절할 거고, 지금 포지션 들어간 건. 그다음에 손절은 언제? 내 분석이 틀리면 바로 손절해야겠죠. 내 분석이 틀린 건 뭐예요? 5분봉 상승 divergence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칼 손절 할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매매를 해왔고, 그래서 제 시드가 원래 1월 달에 이제 1월 말인가 정확히 날짜는 기억 안 나는데 그때 이제 10,000달러, 1,000만 원 갖고 시작했던 게 지금 18만 5천 달러, 약 한 2억 정도. 그래서 한 18배 정도 불렸습니다. 한 두 달 반에서 한 두 달 반 정도, 두 달에서 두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옛날에 찍었던 100만 원으로 1억 벌기 컨텐츠의 약간 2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0배 불리는 거잖아요. 100만 원 1억이. 근데 1000만 원으로 10억 벌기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8배 불렸고 5배 더 불리면 10억 될 것 같아요. 한 두 달 정도면 무난하게 10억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매매를 했었습니다. 일단은 차트는 그래서 지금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부터 지금 반등이 찐 반등이 나오면 이대로 아마 신고가 갱신해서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저는 이제 각을 재다가 수익 실현을 하고 숏 포지션으로 스위칭까지 할 거고, 들고 있던 alt는 다 정리를 할 거고, 그렇지 않고 빠지더라도 롱을 볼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면 여기서 손절 바로 칠 거고, 그 다음에 이 밑에서 롱을 탈 거예요. 이 밑에서. 그러면 이게 A 파동, B 파동, 이게 C 파동인데 이 C 파동도 A 파동, B 파동, C 파동 이렇게 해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C 파동은 임펄스로 끝난 경우가 많죠. 그래서 1, 2, 3, 4, 5, 5 파동 재가지고 숏 포지션으로 스위칭을 할 거예요. 신고가 찍으면 왜 alt 다 파냐고? 저는 신고가 찍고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신고가 찍고 2, 3일 내로 폭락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파는 겁니다. 저는 이게 단기 최고점이라고 생각해요. 이번에 신고가 찍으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계속 상승을 시작했어요. 작년 3월에 비트코인이 코로나 이슈로 폭락을 하면서 3,000달러 후반대까지 갔었는데, 그리고 지금 6만 달러대까지 거의 15배 넘게 올랐죠. 15배 넘게. 근데 여기서부터 올라온 게 이번에 더 올라가면 끝난다고 생각해요. 이 상승 파동이. 그러면 당분간은 조정 국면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금화를 시켜놓고 조정이 왔었을 때 업비트 alt가 많이 떨어지면 그때 또 매수할 거예요. 롱 탄다는 게 뭐냐고? 아, 롱은 선물이에요. 선물. 현물이 아니고 비트코인 선물하는 거예요. 파생상품.